우리 교도님들 오늘은 아이고 할지도 모르지만은 우리 윤사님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 몇백 명을 앞에서 마이크를 대고 말씀을 하셔도 떨리지 않은데 우리 교도님들 앞에만 서면은 떨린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가만있어 봐. 여기 이렇게 했어요. 근데 정말 이 자리가 너무나 생소한 자리 같아요. 참 오늘은 교무님께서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laughs> 어쩌들 못하잖아요. 그래서 교무님을 모시고 교도님들 앞에서 수양담보다 제가 이제 긴 세월을 살아왔잖아요. 그래서 경험담 같이 서로 이야기처럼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예, 그냥 못해도 재밌게 들어주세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누구 인연으로 연원을 맺었냐 하면은, 저는 이제 제 고향이 전북 장수군 산서면 마하리 원흥리란 부락에서, 거기는 한 85가 되는데 남이 못 살아요. 육가들만 사는 집성촌이에요. 그리고 산서는 지금도 어디 동네 하면은 뭔시, 어디 동네 하면 뭔시, 이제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살면서 우리 할머니께서 이제 김용림 본명 김금순, 또 우리 어머님 아버님 참 육종아, 육동성, 또 어머니 최필순, 법명 최경연 씨의, 제가 또 큰 딸로 태어났지요. 큰 손자하고 큰 딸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이제 할머니를 모시고 교당을 가는데, 그때는 이제 교당이라도 안 하고 회관이라고. 항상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가실 때 되면 재순아 회관에 가자. 제 이름이 재순이에요, 집에서. 그러니까 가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머니는 정성스럽게 좀도리를 한 끈이도 안 빼놓고 모아서 할머니를 드려요. 그러면 이제 할머니가 가져가다가 또 내가 좀 가져가 본다고 가다가 비척비척하다 내붙이고, 그때는 이제 막 각목 책보에다 뚱뚱 칵칵 몰아서 그렇게 해서 주어서 30리길을 교당을 갔어요. 이게 제가 학교 가기 전에 그렇게 가서 이제 인공 때 제가 7살이었는데, 그 학교 통지는 나왔어도 너무 어려가지고 막 10리길이나 학교를 가고, 또 그때는 이 식량로다 자갈을 깔았다가 걷었다 했상계로 이 어려서 못 댕긴다 해갖고 못 가고는 이제 할머니를 따라서 가고 학교는 10살에 들어갔죠. 이게 가기 전에 한 3년을 저 할머니를 모시고 이제 따라서 댕겼어. 그런데 이제 학교를 이제 댕기다가 본 게 한 6년 동안을 이제 학교를 댕기다가 그 뭔데 교당을 못 갔지요. 그 교당이 산서 끝에서 보절 가는 거기요. 남은 땅이요, 그가. 그러니까 엄청 멀어. 그러니까 고개고개에서 쉬어야 가지 그냥은 못 가. 그래서 갔더니 그 동안에 이제 산서 소재지에다가 이제 큰 가수원을 사갖고 이제 와갖고 그 생활관에서 조금 리모델링을 한동만동 해갖고 교도들이 본뒤 그때는 교도들이 많았어요. 그래갖고 보고 우리 청년들이 많죠. 그 시기 때 제가 생활했던 우리 동기들이요. 동창들, 선배들 그렇게. 그 이제 교당을 진다고 그때 이제 이렇게 그 시간 난 게 청년 뭐 일반 교도 할 것 없이 그냥 다 나서서 갱변 하나를 다 파서 모래 파고 자갈 파고 해서 태산같이 해놨었어요. 해서 그걸 이제 다 이제 실어다가 그 저 산서 유지가 있어. 막 솜도 타지, 저 술도 하지, 그렇게 방해도 찢는 큰 양해철 씨라고 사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양반이 이 설두를 해갖고 교당을 짓게 돼서 막 채로 치고 이렇게 이제 그 산태미로 쳐서 그렇게 따로따로 해갖고 이제 그걸 비비서 근데 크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저 기선만 넣고는 제가 그걸 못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도 나이도 얼마 안 먹고 어리고 21살밖에 안 먹었는데 우리 <laughs> 언니가 하나 오더니 기한이 결혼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더니 이제 관촌에 좋은 총각이라고요. 총각이 있는데 <laughs> 그 시기에 결혼을 한다. 자기가 이제 알선을 해서 그 총각은 놓치면 참 안 된다. 어떻게 아까운 참 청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아 언니 그러면 딴 사람을 해줘요. 나는 아직 교육도 없고 결혼을 그럴 그 시기도 아닌데 왜 그려. 그러고는 그런데 기현이 그도 은혜를 갚는다고 해줘야 한다네요. 저 양반한테 은혜 진 것이 많았대요. 그래서 <laughs> 참 결혼을 하게 된다. 이제 선을 보러 온다고 그래요. 여기서는 이제 그죠. 근데 그 본다고 온다고서 왔는데 오면 아가씨 선을 비치한대. 당신 그 사랑방으로 그 어른들이 전부 이렇게 되면 뭐 가쓰고 하는 우리 어르신들, 저 할아버지, 그럼 이제 그때 막 당숙들, 아재들, 오빠들도 우리 아버지보다 다 더 잡쌌어요. 이렇게 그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하루 내 무릎을 꿇고 <laughs> 저러고 또 나가면 저러고 그렇게 계속해서 무릎이 까졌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laughs> 갖고 이제 해서 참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그때는 그거 이제 우리 한타우님이 계셨고, 여기는 숙타우님, 안지숙 숙사님이 계셨고, 막 교무님들이 양쪽에 다 짱짱해갖고, 또 우리 삼인 교무님이 그렇게 했잖아요. 대학교 4학년 되라고. 갖고는 막 새 양반들이 막 있어갖고, 이제 아가씨, 이제 처녀 교도가 시집을 온다 해갖고 엄청 막 방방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오자마자 참 교당을 이제 지가 거기서 어려서부터 알았기 때문에 참 여기를 우리 형님이 저를 데리고 갔지. 그 삼인교무님이 가서 이제 참 입교를 거기서 18살에 했지. 이게 42년인가 봐요. 그것이 원기로. 그리고 이제 서기로는 1964년인데, 그래갖고 이제 거기서 와갖고는, 근데, 아유, 교당 그래도 이제 저 북교당으로 댕기신 게 그렇게 해서 이제 그냥 교당은 춥고 뭐 그시 꼭 기도를 저 12월 달에 시작을 해서 정월 달에 그래서 또 100일 기도를 한 게 석 달 동안이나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도 지금은 이제 시집 온 사람이 그래도 기도를 안 빠졌어요. 어머니, 우리 어머니 옷을 흰 옷을 빌려서 입고, 그때는 흰 옷 입고 깨끗이 하고 보손 신고 막, 그리고 꼭 기도를 세 번만 했지 이렇게 저녁에 안 했잖아요, 그전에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참 댕김선 했어. 근데 그 동안에 제가 이제 이렇게 젊으니까 임신을 한 게 우리 기성교무를 했어. 한 개로 1년 된 게 났는지 우리 안지수 그 교무님께서 찾아오셨어. 그때 일주일 그 시기던가 봐요. 이래. 그게 와서 축하해드리고 기도해 준다고 오셨더라고. 오셔가지고 내가 해필 목욕할 때 오셨네. 엄청 찐날인데 이렇게 손을 한번 딱 담가봐요. 야, 이 사람아, 애미가 그냥 젊은 게 군대식이다, 군대식. 막 그래서 그 양반이 호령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그의 참 제자로 키웠다고나 할까요? 아기를 해서 한 그 아기가 커서 우리 숙타우님이 이제 여기서 오수가 13년 있었지. 또 이제 딴 데 가서도 계셨겠죠. 근데 총부에서 이제 수도원에서 그 양반이 이제 아파서 돌아가셨어. 그때 매장을 했잖아요. 화장을 안 하고. 이제 그 양반, 우리 교도님들 어른들 많이 가셨죠. 여기 보타우님, 오다이 양반들 전부 이타우님 양반들이 저 왔을 때 엄청 귀여워하시고 그렇게 예뻐하셨지. 근데 이제 그 양반들이랑 다 갔더니 이 기성교무가 그때 대학교 4학년에서 교학과. 그런데 앞에서 딱 그 학관을 식을 해주더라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아, 인연이란 것이 정말 이 보통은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다 두 채까지 나서 기도해주고 가셨는데 옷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계속 다른 교무님들이 오셔가지고 아들 넷을 다섯 달이 만난 게 어째서 춥고 우리 교무님들도 너무 애쓰셔서 지금도 애쓰시지 기도원이라고. 근데 그렇게 의심서나 참 그 세월을 이렇게 많이 보낸 게 이제 설섬은 저도 이 관촌밥을 먹은 지가 60년이 되네요. 그래서 참 밭에 가서는 어쩔 때는 기도 그 시기를 못 가면 어머니랑 이제 살림하고 밭을 많았어. 이게 밭을 메고 한 게 밭에 가서 이제 교당 종소리 나면은 딱 구도 서서 합장을 하고 이렇게 그 시간 말로 참 신고를 올리고 기도 올리고 그렇게 세월을 참 살아왔지요. 그런데 이제 제 양반이 오시자마자 시험 본다고 그 풀 한 점 딱 에다 놓고 딱 옷 갈아입고 툇마루에 앉아서 시험 보고 그때 이제 지도서를 나 1년 못 돼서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하셨고 이제 애들들 다 이제 금선 그렇게 기도를 다 했죠. 기도 생활로. 그래서 하고는 이제 그러면 보기만 하면 저 양반은 돼야 시험이. 갖고 또 이제 군저 그 지도서 댕기다가 환직 시험을 봐야 한다고 농자를 떼내보려 한다고 갖고는 시험을 봤는데 또 됐어. 그런데 군으로 간 게 도로 농자를 달아갖고 농사 계장으로 되었네. <laughs> 그런 게 또 환직 시험을 또 봤어. 행정으로 이제 아예 바꾼다고. 그래갖고 그러더니 그때도 한 번씩만 시험을 보면 되더라고. 그러니까 항상 저희들은 해줄 것이 없은 게 기도밖에는 없더라고. 될 때까지 된 날까지. 참 이제 지가 타력심으로 못 오고, 아니 자력으로 못 오고 타력으로 우리 교무님께서 다 이렇게 해 주신 걸로 알고 있고요. 이제 2번 이게 이제 또 이랬네. 우리 이제 그 원불교를 다니면서 좋은 점. 그래서 저는 우리 원불교가 한국에서 태어나고 대종사님 법으로 이렇게 했다는 것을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왜 더 좋아하냐? 생활 종교잖아요, 우리 원불교는. 그래서 참 생활시 불법, 불법시 생활, 무시선 무천선 항상 어디서나 선할 수 있고 밭에서 일하면서도 할 수 있고 또 선을 또 이제 정해서도 할 수 있지만 이런 삼학팔조 사은사요 그런 공부를 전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해서 대종사님 제자로서 해야 한다는 그것을 잘 알고 제가 이제 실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집 오자마자 완전히 우리 집은 이 종교 생활 이런 가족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윤사님부터 두 번째가 기성교무도 막 그 1년 후에 했던 그때부터 이제 신호가 되던 뭐 참 시동생이 되던 누구 할 것 없이 동서가 되던 애기 뭐 완전히 그냥 입교 입교 입교요. 뭐 <laughs> 이유를 불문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 어머니까지 장대양각으로 참 그냥 법명을 받으시는 우리 어머니한테는 제가 거짓말쟁이였어요. 거짓말. 왜 거짓말을 했냐. 그때는 행사가 돌아오면 참 뭣도 하고 뭣도 하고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누구의 지시를 받고 물어보고 그러지 않고 조금 딱 해서 이렇게 예, 떡이 됐던 적이 됐던 딱해서 내가 집에다 땅 대다가 어머니를 드리면서 어머니 이거는 우리 교무님께서 어머니만 이렇게 드리라고 따로 이렇게 챙겨주신 거라고. 그러면서나 꼭 그 양반을 이제 내가 이렇게 봉양을 했지. 그리고 한 번은 청심환을 한번 줘. 이제 그때는 우리 정상훈 교무가 오실 때예요. 그 죽을래 그놈을 나보고 내가 피곤하고 집에서 뭔 일이 있었어. 그 피곤한 것을 보인 게 그 자리에서 먹으라고 수영교무님이 물을 떠다 주면서 겨이 먹으라네. 근데 교무님 내가 잘 때 먹을라요. 잘 때 딱 먹고 내가 잘 튼 게 저 그렇게까지 그러지 마시고 그냥 주셔요. 그리고 내가 두 개를 받아서 가져가서 우리 어머니를 드리면서 이거 아주 보약이고 우리 어머니 오래 사시고 건강은 이 약인 게 청심환이라고 해도 우리 어머니 못 알아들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좋은 약인 게 이놈 잡수고 건강한 것이라고 교무님이 이렇게 주시다고. 그래서 내가 드리지. 그러면은 그냥 이제 그러니까 우리 교무님 너가 그리 싸셨어. 그냥 좋아했어요. 근데 우리 신우가 이제 내 집 가서 그런 소리 했던가 귀를 한 박스를 딱 사갖고 교무님한테 와서 어머니한테 잘하신 게 너무 좋다고 그러면서 이제 해서 내가 귤 한 박스 받아 먹었네. 그래서 잘했어. <laughs> 그랬어요. 그러고는 이제 참 교당 생활을 하면서 어쩌야 우리 어머니가 교당에 댕기시면서 마음을 열으실까. 그 마음 진짜로 그 하나 마음으로 그렇게 한 번은 교당을 갔다가 갔더니 돈을 어디다 두셨는지 모르겠대. 근데 내가 보고 가져갔다 오네. 그래서 내가 어머니 얼마를 두셨어요? 내가 그래서 하 저것 봐. 지가 가져가놓고 내 액수도 모르고 덥시 그런다고. 그래 우리 작은 방 댁에 살았는데 그래갖고는 서로 웃고 그러다 어머니 그 본전이 얼마면 내가 이자를 쳐서 이렇게 많이 드릴 텐게 어머니 얼마 썼어요? 그래 10,000원이야. 나우랴. 그래서 이제 6,000원인가를 더 이제 해갖고 내가 이제 2만 원인가를 이렇게 드렸어. 그때 이제 좋아하셔. 늘 그때그때 기뻐하고 좋아하시고 그런 꼴을 보려고 꼭 그렇게 제가 그런 거짓말 그런 데다 어찌야 우리 식구들이 전부 다 이런 가정이 될까. 그래서 전부 다 그렇게 뭐 친정 식구고 우리 뭐 큰 집이고 작은 집이고 할 것 없이 그냥 전부 다 이제 그 시간만 하면 입교를 시키지. 그다음 이제 제 양반을 갈라서 이렇게 입교를 시켜줬어요. 그래서 가족이 이런 가족이 되고요. 우리 큰며느리가 오늘 시방 정토가 올 텐데 그 식단이요. 사섬 그 교무님 머리 깎은 양반 이렇게 그시건 양반 어머니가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갔다 오다 보니까 너무나 피곤하다 어머니 죄송하다고 못 온다고 그렇게 하셨네. 말을 했어 갖고요. 이제 3번이 가정에서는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 이제 어쩌 다 우리 교도님들도 다 같이 그렇게 하시죠. 아침에는 어쨌든 신고를 모시고 저녁에 또 감사 참회 반성하는 그 기도를 하죠. 그렇게 하면데다가 저는 이제 우리 저 기성 교무 큰아들 교무가 숙제를 내줬어요. 그래서 뭐냐 하면은 교전을 4권을 써서 아들이 넷이잖아. 그러니까 재산 그런 것은 아무 아버지 어머니 쓰시고 이 필제로 엄마가 이렇게 꼬박거리고 뭐 잘 쓰시고 못 쓰시고는 떠나서 써서 한 앞에 한 권씩만 주시라고. 그래서 그 숙제를 내줘서 제가 지금 2권은 조금 쓰면 되는데 <laughs> 이제 부총품 그것만 쓰면 되는데 이제 또 2권을 써야겠죠. 그래서 시방 숙제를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신앙과 수양에 대한 이 목표를 표변을 한번 잡아봤어요. 그랬더니 신앙에는 이렇게 저 그 시기가 있어야 해요. 우리가 이제 신앙의 도가 있어야 하는 것이며 그 도를 믿음을 계속하여야 원근 있는 신앙이 되고, 아니 근원 있는 신앙이 되고 실효 있는 신앙이 되고 또 영원한 신앙이 될 것이라고 저 정산종사 법사님 신앙품에 그것이 있어서 제가 책을 쓰다 보니까 딱 마음에 타서 핵심만 제가 쓴 거예요. 신앙에는 첫째는 가려서 믿어라. 종교는 종교라고 해도 우리가 또 이렇게 보면은 그런 데가 있잖아요. 이게 종교는 꼭 가려서 믿어라. 그리고 둘째는 타력심과 자력심을 아울러서 그렇게 서로 그시는 힘으로 믿고, 셋째는 영원 개통을 성심으로 공경하고 믿는 것이며, 넷째는 신성을 일관하는 관념을 가지고 믿으라고 그렇게 그가 있어서 딱 지가 마음에 다 썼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신자의 도가 있더만요. 그래서 신자의 도는 제가 좀 썼습니다. 신자의 도는 사람이 한 신자가 되고 보면 교단에 대한 신자의 도를 지켜야 하나니, 첫째는 교법의 신앙과 수행의 믿음과 정성을 다할 것이요, 또 둘째는 교단 행사와 교우의 이해에 정성을 다할 것이요, 셋째는 교단의 법규를 잘 지키며 교단의 지도자들을 정당하게 신봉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넷째는 힘 미치는 대로 전도와 교화에 노력을 할 것이요. 다섯째는 교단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정신, 육신, 물질로 응분의 의무를 다 이행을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 표본을 잡아보면 아마 이 속에는 우리가 신앙에는 이제 사종 의무를 지켜야 하는 그 법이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이제 사종 의무는 첫째는 조석 신고지요. 아침에는 소원기도하고 저녁에는 감사기도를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보험미 실행을 해야, 우리가 지금으로서는 그실 것 같아요. 이제 유지현금. 그전에는 쌀이 뭐 그지가 없은 게 보험미로만 그렇게 하셨대잖아요. 그렇게 했고, 이제 세 번째는 연원제도. 교도가 되면은 반드시 이 입교를 시켜야겠죠. 우리 교부님, 그시 대종사님께서는 구인 그 제도를 했을 때 그도 9명은 그 입교를 시켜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에는 아, 그래도 저는 조금이라도 좀 실천을 한 것 같다. 내 생각에 그런 생각도 들어요. 많이 입교는 시켰죠. 근데 이제 돌아가시고 이사 가고 이제 그렇고 이제 참 식구들은 이런 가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교도가 또 되면 그 신앙에는 출석 참여를 잘해야 할 것이 아닐까. 이제 이건 제 것이에요. 그러면 결석을 처치 안 하고 우리 이제 일주일에 열심히 일하고 공일에는 꼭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신앙의 표본을 잡아봤고요. 수행에는 대해서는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 거기에 대한 또 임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생각할 때는 딱 제가 마음 그 나무 하나를 어디다 심었냐, 대종사님 법밭에다가 잘 심었어요. 그러면 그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뭐냐, 붓도 해주고, 아니 정성을 대할 거 아니에요. 그럼 아침에 자선하고 염불하고 그런 정성이 아마 내 나무를 가꾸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사리연구는 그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거름도 하고 붓도 하고, 응? 비료도 하고 해서 따독따독 이렇게 해서 해야 그 나무가 흔들리지 않고 잘 꼿꼿이 서서 장래에 큰 재목이 되지 않을까. 작업취사는 또 그 시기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질쭉짤쭉한 가지가 뻗쳐나가, 안 나간 것이 아니요. 어? 저 사람이 미웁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그럴 때는 나쁜 가지는 여치없이 쳐버리고 좋은 가지로 이렇게 키울 때, 그것이 할 때는 꼭 제가 이렇게 생각할 때는 그래요. 이 사람이란 거 맑은 안경을 쓰고 우리를 보면 다 은혜가 되고 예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이 좋은 점으로 보이지만, 색안경을 쓰면 전부가 색이 되는 것 같다. 갖고 색안경은 욕심도 나고 탄심도 나고 진심도 나고 그렇게 해서 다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해준 게, 예, 예. 근데 나 한 가지 할 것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래서 하고는 이제 그렇게 그 주점으로 수양 공부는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요, 교무님, 이 좀 그 시기가 있어요. 제가 항상 대종사님 법을 몰처럼 이렇게 이 노래 곡으로 해서 흥얼거리는 그 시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원불교가 얼마나 좋은 것인지, 자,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개천절이 지나갔죠. 그러면 우리는 자손이 누구 자손이요? 단군의 자손이잖아요. 단군의 자손의 제자들인데, 우리 대종사님은 제자, 우리 스승님이단 말이야. 그러면 대종사님이 우리가 제자잖아요. 그래서 그걸 항상 나는 그냥 염불처럼 이렇게처럼 제가 부르고 있어요. 그 노래는 그 학교 다닐 때 제가 음악부 썼어요. 근데 우리 선생님께서 그 노래를 지어줬어요. 작곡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해서 그걸 이제 해본디, 예, 제가 한번 부를게. 3분의 3박자, 4분의 4박자예요. 강양약이요. <laughs> 추가했어도 내가 그걸 할 거예요. 그러면서 딱 하고 있는데, 예, 우리나라 박수 치세요. 우리나라 원, 아니죠. 아니다. 아니. 삼천리 강산은 우리나라. 인심도 좋지만 살기도 좋아요. 우리는 모두가 단군의 자손. 살기도 좋지만은 경치도 좋아요. 에헤, 대한민국 좋기도 하다. 그 다음에 핵심이 있어요. 우리나라 원불교는 좋기도 하지요. 생활시 불법, 불법시 생활, 부시선과 무처선. 우리는 모두가 대종사님 제자. 삼학팔조 사은사요를 실행하세. 에헤, 우리는 모두가 대종사님 제자. 그래서 성불제종 잘합시다.